안녕하세요, 주가이버입니다. 오늘은 나만 알고 싶은 캠핑 브랜드 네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만 알기 아까운 브랜드를 오늘 소개해 드릴 건데요. 그 중에서 댓글로 많이 문의 주셨던 제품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진짜 저만 알고 싶은 브랜드들도 있고요. 좀 이렇게 여러 가지 섞여 있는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댓글에 문의 가장 많이 주셨던 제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작년 여름에 유튜버 호캠프님께 선물 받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지금 가을부터 지금까지 쭉 잘 쓰고 있는데, 여름에 받았는데 저희가 좀 여름에 사용 못했던 이유가 너무 더워서 이게 불멍이나 이런 걸 할 수가 없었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그래서 늦게 이제 가을부터 겨울까지 지금 잘 사용하고 있는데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구성품은 이렇게 본체, 만체, 나 맨날 해보고 싶었어. 본체, 만체.
많이 작나?
펠릿난로 본체가 있고요. hopper, 연장 hopper, base plate 보시면은 미러 플레이트, 연통 소켓, 그리고 연통 브라켓, 전용 가방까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 이렇게 베이스 플레이트를 펼친 다음에 난로 본체 바닥에 이렇게 연결고리가 있어서 베이스 플레이트를 장착하셔서 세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온 전용 hopper가 있는데 hopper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조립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설치하기도 쉽습니다. 연장 hopper를 조립한 다음 hopper 위에다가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뚜껑을 닫아 주시고요. 그러면 hopper 설치는 끝났습니다. 연통 소켓을 뒷부분에 <clears throat> 연결하시면 됩니다. 연통 소켓 연결하실 때 적당히 나사를 조여 주시면은 나중에 해체하실 때 편합니다. 이 정도만 조여 주시면 됩니다. 연통을 설치할 건데요. 연통은 엘보 구십 도 연통을 연결한 다음 연통 브라켓을 연결한 다음에 연통을 하나씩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연통 높이가 한 이 미터 정도 됩니다. 미러 플레이트를 설치하셔서 열기가 전해질 수 있게 한다고 합니다. 음, 이렇게 뭐 그 목도리 도마뱀 같은데? 이렇게 미러 플레이트 설치하면은 이렇게 반사돼서 복사열이 앞쪽으로 모여서 여기 이 부분이 더 따뜻해질 겁니다. 펠릿을 넣고 한번 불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불을 붙일 때 펠릿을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적당히 이 정도만 넣어주시고, 이 정도. 좀 하나 팁을 알려드리면은 이 정도에서 펠릿을 좀 뒤로 밀어서 앞에서 불을 붙여서 내려갈 수 있게 좀 해주시면은 더 빨리 붙더라고요.
이렇게 채를 이용해서 이렇게 저런 가루 같은 펠릿은 사용하지 않고요. 이렇게 펠릿을 이용해서 불을 붙여봤는데요. 진짜 불이 폭포수처럼 떨어지는 불꽃이라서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지인들도 그렇고 아시는 유튜브님들도 이 불 보고 항상 멋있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펠릿 난로 거에 좀 어울리진 않지만 좀 녹진하게 <laughs> 물이 떨어지는 느낌? 끈적한 물이 그냥 끊임없이 떨어지는 그런 불꽃이라서 진짜 한없이 보게 되는 그런 불꽃입니다. 후기를 보니까 이거 보고 한두 시간 금방 갔다고 하시더라고요. 에코즈 네온 펠릿 난로는 텐트 내에서도 그다음에 실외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펠릿 난로인데요. 텐트 내에서 사용할 때는 좀 환기를 더 잘 시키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취침용으로는 사용이 안 됩니다. 꼭 주무실 때는 펠릿 난로 끄고 주무셔야 됩니다. 설치가 너무 쉽습니다. 화롯대 설치하는 것보다 저는 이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재도 얼마 안 나오고 또 불도 이쁘고, 근데 좀 단점은 뭐 주위가 따뜻하다 뭐 그런 건 없는데 불멍 보기에는 여름에도 괜찮을 것 같고요. 겨울에는 텐트 밖에 놓고 텐트 안에서 바라보는 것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거는 순전히 불멍을 보기 위한 펠릿 난로라서 좀 그 점이 아쉽습니다. 왜냐하면 일반 화목 난로는 요리도 할 수 있고 그런데 펠릿 난로라서 확실히 요리를 할 수 없는 좀 단점은 있지만 제 기준에서는 하향신 펠릿 난로에서는 에코즈 네오 펠릿 난로가 불이 가장 이쁜 화목 난로라고 생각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오버더킹 스토리지 박스 M 사이즈입니다. 오버더킹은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하우스 브랜드인데요. 저희 에스엔에스에서 저희가 사용하는 모습을 보시고 많은 질문을 주셨던 바로 그 제품입니다. 소세지 구이, 솔로 cooking pan, storage box large 사이즈 이렇게 좀 많은 질문을 주셨는데 storage M 사이즈를 오늘 소개하겠습니다. 디자인적으로 가장 큰 변화가 있는데요. 보시면은 라지와 마찬가지로 뚜껑이 열리고 스토리지 라지에서는 MOLLE 패널이 탈부착이 안 됐거든요. 근데 이번에 storage M 사이즈에서는 이렇게 MOLLE 패널이 탈부착돼서 여기에 장식했던 이런 용품들을 쉽게 탈부착할 수 있게 분리형으로 만들어서, 제가 여기 고정형이라서 이거 장착하기가 되게 어려웠거든요. 보완해서 이렇게 탈부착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부착해서 나사만 조여주시면 되니까 편하게 탈부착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좀 이렇게 다른 디자인이라고 하면은 앞 상판이 열려서 자유롭게 여기에 물건을 꺼낼 수 있는 디자인으로 변경돼서 나온 스토리지 박스 M입니다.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색상은 탄색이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다리를 이렇게 접었다 폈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리는 옵션으로 추가 선택하셔서 구매하셔야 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기본 구성에는 이렇게 상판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개라서 하나만 사용도 가능하고 다 사용해서 위를 막아서 여기다가 랜턴 놓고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물건을 놓을 수 있게 상판이 되어 있고요. 상판을 두 개를 분리해서 플랫 버너를 올려보겠습니다. 저희가 원체 또 탄색을 좋아하니까 탄색 플랫 버너를 올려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위에서 커피를 내려 마시니까 되게 멋스럽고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버너는 알리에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이렇게 판이 있어서 이렇게 원하는 시에라 컵도 걸 수 있고요. 또 앞에 문을 열어서 이런 도구들도 쉽게 넣었다가 다시 또 쉽게 열어서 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토리지 박스 다리 길이가 좀 짧다 생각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이 점을 좀 제가 보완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캠핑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다 토로박스 하나씩은 가지고 계실 텐데 이 토로박스 위에다가 앉히니까 흔들림도 적고 딱 맞더라고요. 토로박스 위에다 한번 올려볼게요. 맞춘 것 같이 딱 맞습니다. 토로박스에 올리면 뭐가 좋냐? 높이가 올라가서 딱 좋더라고요. 아까 좀 낮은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보시면 이렇게 전면을 열었을 때 이 높이가 바닥에 있을 때보다는 훨씬 더 사용하기 편했습니다. 아무래도 바닥에 있을 때는 좀 안정적인데 장식하고 뭐 조명 달 때는 이 높이가 맞는 것 같고, 커피 타거나 할 때는 바닥에 놓는 게 맞고 그럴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 가구 보시면은 자석으로 되어 있잖아요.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접었을 때 고정이 됩니다. 쉽게 열리진 않고 이렇게 잡아 당겼을 때 이렇게 바로 열리고 닫았을 때는 잘 닫힙니다. 주들님이 극찬을 했던 스토리지 박스 M 사이즈인데요. 극찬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인터뷰예요?
<laughs>
일단 주빠님은 되게 맥시멈을 좋아하는데 저는 미니멀을 좋아해요. 영상에서 뜨문뜨문 보면은 제가 강조하는 건 미니멀인데 주빠님은 맥시멈이다. 스토리지 라지 같은 경우는 맥시멈이었고 어, M 사이즈 같은 경우는 미니멀. 그래서 딱 제 취향에 맞더라고요. 그리고 주방 세팅 담당이기 때문에 주방을 꾸미는데 미니멀하고 활용도 있게 실속 있게 꾸밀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되게 촉촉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저처럼 이제 커피 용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커피 박스를 만들 수 있고요. 또 이렇게 주들님처럼 친 선반을 만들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활용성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내세울 만한 장비가 없는데 오버도킹 스토리지 박스 M 사이즈랑 또 스토리지 박스 라지 사이즈 항상 지인들이나 손님들 오시면은 자랑하고 있습니다.
주변 분들이 말씀하시는 거 들었는데 요 스토리지 박스 하면 저희 주들이 생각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저희가 항상 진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뭐 어디를 가나 항상 들고 다니는 주들의 주력 캠핑 기어 박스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캠핑 히어로의 골제로 원목 쉐이드입니다. 캠핑 히어로님도 마찬가지로 에스엔에스에서 또 핫한 브랜드죠. 테이블도 잘 만드시고 또 이렇게 랜턴 쉐이드도 잘 만드시는데 최근에 나온 거죠. 이게 또 골제로 쉐이드라는 건데 저희가 골제로를 꽤 일찍부터 사용하고 있어서 골제로 쉐이드 여러 제품들 많이 사용했는데 최종 끝판왕인 제품인 것 같습니다. 먼저 제품부터 보시면요, 이렇게 포장돼서 발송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손상 없이 잘 보존될 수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만다라를 형상화해서 만든 쉐이드라고 합니다. 레이저 각인으로 하나하나 이렇게 잘라서 만든 제품이라서 직접 보시면은 되게 이런 부분들이 레이저 각인이라서 그런지 되게 디테일하고 섬세하고 멋있습니다. 골제로 원목 쉐이드랑 같이 사용할 수 있는 랜턴 받침입니다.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레이저 각인을 사용하셔서 디테일하고 섬세하게 잘 만든 받침입니다. 이것도 역시 만다라 모양을 형상화해서 만든 제품인데요. 이 두 제품을 한번 연결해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제가 골제로 쉐이드를 진짜 많이 사용해 봤는데 캠핑히어로님 제품 같은 경우에는 너무 디테일하고 멋있어서 처음에 받아봤을 때 느낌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연결하시면 됩니다. 쉐이드 받침에 그냥 올려놓고 사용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황동 걸이를 연결하셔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받침대는 상판이 이렇게 아크릴로 돼 있어서 스크래치가 잘 날 수 있어서 꼼꼼하게 파우치에 보관할 수 있게 잘 되어 있습니다. 파우치에 보관하신 후에 메쉬망에다가 넣어서 보관하시면은 수납도 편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골제로 원목 쉐이드 보시면은 이렇게 한 장 한 장 다 다른 무늬고, 물론 같은 무늬도 있는데 크기는 좀 다를 수 있어요. 윗장하고 아랫장하고 또 다르고 모양이 다 변화무쌍하게 다 달라서 그 점이 되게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이게 나무를 하나하나 잘라서 만드는 거라서 자르는 것도 시간 오래 걸리지만 또 조립하는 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는 골제로 쉐이드입니다.
거의 장인 수준이네요.
음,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만드는 제품입니다.
디자인에서 정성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냄새도 좀 원목 향기가 쫙 납니다. 나무 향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향이 은근히 납니다. 이렇게 받침은 아크릴 상판도 있고 밑에 또 아크릴 있고 중간에 또 원목이 있어서 이게 결합된 상태라서 좀 보기 힘든 디자인 같아요. 여러 나무를 겹겹이 쌓아 올리고 그 밑에는 아크릴로 또 마무리하시고 그 위에 또 볼 수 있게 아크릴로 또 마무리하시고, 이 부분이 독특하고 되게 멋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받침대 골제로 쉐이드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미싱남입니다. 미싱남 하면은 아시는 분들은 많이 다 아시고 그러실 텐데, 브랜드 이름처럼 미싱으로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을 다 하시는 분이신데요. 주로 가방, 그다음에 우레탄 창, 그다음에 저희가 의뢰하는 봉제로 할 수 있는 제품들을 다 제작하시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첫 번째 의뢰했던 제품이 바로 토르박스 받침입니다. 이거 의뢰했을 때 미싱남님께서 되게 생소하다고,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토르박스를 야외에 설치했을 때 이슬이 자꾸 바닥에 맺혀가지고 철수할 때 바닥을 걸레로 한번 닦고 차에다 넣고 이런 과정이 귀찮아서 토르박스 매트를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굳이 왜 매트를 까냐, 매트에도 여기 뭐 묻고 뭐 이슬 맺히지 않냐 라고 생각하시는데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토르박스는 무겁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밖에 다 놓고 철수할 때 보면은 바닥에 분명히 이슬이 맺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무거운 거를 들고 닦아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서로 힘들잖아요. 근데 이렇게 매트 위에다가 토르박스 올려놓고 사용하시다가 들어보면은 이슬도 없고 바로 철수하고, 이 분명히 여기에는 이슬이 맺혀 있을 건데 이건 툭툭 털거나 아니면 말거나 아니면 닦, 닦거나 햇빛에 말리면은 간단하게 건조되니까 이동이 편하겠죠. 그래서 제가 의뢰를 한 겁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모습 보고 많이 주문하셨다고 저희한테 되게 감사해 하셨습니다. 그래서 항상 저희 채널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희 채널 항상 많이 봐주시는 미싱남이십니다. 그래도 저희 아이디어가 담긴 제품이다 보니까 저희 걸 보시고 똑같이 사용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또 그 점이 저는 더 좋았습니다. 저같이 좀 이렇게 불편한 점을 느끼시는 분이 계셨구나. 그래서 좀 저는 그 점이 되게 좋았습니다.
음. 네.
토르 박스 매트 아니더라도 뭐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뭐 아이스 쿨러 박스도 아무래도 미니멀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툭툭 깔고 그다음 위에다가 아이스 쿨러 놓고 간단하게 여러 가지로 사용할 수 있어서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매트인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계절마다 제작하시는 게 다 다른데 동계 캠핑이다 보니까 텐트 우레탄 창을 요즘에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저희도 김내 우레탄 창을 맡기려고 했었는데 저희가 좀 장박을 하다 보니까 좀 맡길 기회가 없어서 못하고 있는 차에 여러 유튜버님들도 벌써 미싱남님께 의뢰해서 장착을 하고 캠핑하고 계시더라고요. 저희는 아마 좀 이렇게 날씨 풀리고 장박 끝나면은 그때쯤에 한번 다시 미싱남님께 의뢰를 드려서 우레탄 창을 장착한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즘에 우레탄 창 많이 고민들 하시잖아요. 어디서 우레탄 창 해야 되나 고민하시지 마시고 미싱남님께 한번 의뢰해 보세요. 그러면은 진짜 꼼꼼하게 잘 만들어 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저만 알고 싶은 브랜드와 그다음에 댓글 많이 문의 주셨던 펠릿 난로를 잘 알아봤는데요. 저희도 지금 감기 때문에 한 이 주 동안 <laughs> 끙끙 앓다가 오늘 좀 처음 나왔는데 요즘 감기가 유행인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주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